할렐루야. 어, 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어, 오늘부터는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가 어, 함께 진행됩니다. 특별히 몸에 이상이 없는 한 우리가 예배당에 함께 모여서 현장 예배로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를 참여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어, 밥을 먹고 난 다음에 필수 코스가 있습니다. 바로 카페를 가는 것이죠. 이제 카페를 가는 것은 밥을 먹는 만큼 중요한 패턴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나라의 카페 수는 약 칠만 천여 곳이 있다고 합니다. 이 수는 전국에 있는 편의점 수보다 두 배가 많은 수라고 합니다. 과연 커피 공화국이라고 불릴 만한 그런 나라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프랜차이즈 중에 어떤 카페가 가장 많을까요? 일 위는 이디야 커피입니다. 이 위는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스타벅스입니다. 이 매장 수는 이디야 커피가 두 배가량 많지만 매출은 스타벅스가 세 배나 더 많다고 합니다. 삼 위는 투썸플레이스입니다. 사 위는 요고플레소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 절반에 가까운 사십일 점 이 퍼센트가 서울과 경기 지역에 집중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쉽게도 열 곳 중에 한 곳은 적자이고 지난해 영업 기준으로 삼 년을 채우지 못하고 폐업하는 카페가 전국에 사천 곳이 넘는다고 합니다. 지난해 만 사천여 곳이 오픈을 했고 그 중에 구천여 곳이 폐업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카페마다 살아남기 위해 인테리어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일명 포토존을 만드는 것이죠. 포토존을 만들어서 카페 오는 사람들이 스스로 사진을 찍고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자동으로 홍보 효과를 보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카페가 아무리 인테리어가 이쁘다고 한들 카페는 휴게 음식점이기 때문에 판매하는 음식과 음료가 맛있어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다른 카페에 없는 시그니처 메뉴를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단어 그대로 다른 카페와는 차별된 우리 카페에 와서만 먹을 수 있는 메뉴를 만들기 시작한 것이죠. 최근에 달고나 커피가 유행했었는데요. 이디야 커피가 진짜 달고나가 토핑으로 올라간 라떼와 밀크티를 시그니처 메뉴로 출시했습니다. 전도사님이 한번 먹어봤는데요.
달고나가 들어가서 그런지 바삭한 식감과 함께 달콤한 맛이 어우러져서 달달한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꼭 먹어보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 투썸 플레이스는 사이드 메뉴인 빵 종류가 맛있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생딸기가 가득 올라간 스트로베리 초콜릿 생크림 케이크 시그니처 메뉴입니다. 백종원 씨가 대표로 있는 빽다방의 시그니처 메뉴는 옥수수 아이스크림입니다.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콘프라이스트와 옥수수가 들어간 아이스크림인데요. 이 옥수수가 아이스크림과 이상하게 잘 어울립니다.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 딱 먹어보기 좋은 메뉴입니다. 이렇게 카페를 대표하는 시그니처, 특별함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다니는 교회에만 있는 특별한 시그니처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모이는 것입니다. 모여서 무엇을 할까요? 예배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 간의 사랑과 교제를 나누는 것입니다. 그러면 전도사님, 집에서도 가정예배를 드릴 수 있, 있잖아요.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내가 있는 곳곳에서 개인적으로 예배 드릴 수 있는데 왜 꼭 교회당에 모여서 예배해야 하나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그 개인적인 예배도 예배당에 함께 모여서 서로 교제하고 사랑을 나누고 예배를 통해 받은 은혜가 삶 속으로 이어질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말씀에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가 기록될 당시 유대교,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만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핍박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임, 그러니까 예배에 참석하는 일을 포기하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예배 모임을 포기하는 것이 하나의 습관처럼 굳어져 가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러한 습관은 성도들 간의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지 못하게 하고 자연스럽게 무관심하게 만들고 점차 점차 이기적으로 변해가게 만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믿음의 뿌리까지 흔들어 놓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요 각 부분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로마서 십이 장 오 절 말씀에는 이와 같이 우리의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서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를 예수님을 머리로 한 한 몸, 한 지체라고 말씀합니다.
지체들이 모인 곳을 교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을 머리로 한 지체인 우리가 교회입니다. 그런 교회로부터 멀어지게 되면 머리의 공급이 끊어지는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만큼 한 몸 한 지체인 우리가 함께 모여서 교제하고 사랑을 나누고 예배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학교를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등교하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수업을 진행해 왔는데요. 온라인으로 수업을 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굳이 학교를 가야 할까요? 학교를 안 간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아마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규칙적인 시간을 가지고 공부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안 그래도 공부하기가 싫은데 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공부하려고 할까요? 학교라는 제도권 안에 있기 때문에 그나마 억지로 공부를 하게 되고 한자라도 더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부 잘하는 애들은 학교 수업에 최선을 다합니다. 사람들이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성적이 잘 나오나요? 라고 물어보면 교과서 위주로 공부했어요 라고 반말처럼 들릴지 몰라도 그 말이 틀린 말이 아닌다는 것이죠. 그런데 학교 꼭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국어 시간에 수학 숙제하고 수학 시간에 국어 숙제하고 이런 애들 치고 전도사님을 포함해서 성적이 잘 나오는 사람들이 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학교 수업에 충실하면 자연적으로 성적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학교는 공부만 하는 곳이 아닙니다. 학교는 작은 사회이죠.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때로는 다투기도 하고 때로는 좋은 친구를 사귀어서 좋은 추억을 만들기도 하고 또 선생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랑과 훈계를 통해서 인생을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곳이 학교입니다. 그래서 학교는 작은 사회인 것이죠. 교회를 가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신앙생활하기란, 믿음생활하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려보니 어떻습니까? 정한 시간이 아니라 아무 때나 일어나서 편한 시간에 영상으로 예배 드리면 되니까 편하던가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만큼 나태해지게 되고 주변의 환경으로 인해서 방해 요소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게 됩니다. 심지어 영상 예배를 드리지 않는 날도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라는 공동체 속에서 현장에서 예배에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이월 구일 이후로 거의 사 개월 만에 다시 모여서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현장 속으로 나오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초대 교인들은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배당에 나오는 것 쉽지 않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그렇게 쉽게 은혜 받도록 내버려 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우리는 초대 교인들이 모이기를 힘썼던 것처럼 예배당에 나오기를 힘써야 합니다. 힘써서 예배당으로 발걸음을 옮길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세상 속으로 걸어 나아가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살아갈 때는 내 발걸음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 발걸음이 세상이 아니라 주님께서 허락하신 교회로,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예배당으로 발걸음을 옮겨 놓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은 화면을 통해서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의 계좌번호를 통해서 헌금의 제목과 이름을 적어서 입금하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예배를 통해서 귀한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이번 주부터는 함께 모여서 현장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됩니다. 하나님, 그 예배하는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 현장 속에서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세상에서 나, 세상에 나아가서 승리하는 굳건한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의 감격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부르짖었던 그 목소리가 현장 속에서 울려 퍼질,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예배하는 가운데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헌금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드려진 그 손길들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귀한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헌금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과 시간과 비전과 모든 것을 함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곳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삶 속에서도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기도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